오늘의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래는 주요 내용입니다. 일. 한국의 기름밭. 이. 터키어 케이에프 이십일 카피. 안녕하세요. 울릉도 인근에서 엄청난 양의 석유가 발견되었습니다. 에너지 문제를 단숨에 해결할 수 있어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었죠. 그런데 갑자기 일본에서 울릉도 인근의 땅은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며 석유는 일본 것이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한반도를 중심으로 펼쳐진 놀라운 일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은 흔히 석유가 없는 국가라는 인식이 강한데요. 그런데 알고 보면 십칠 달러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한국은 사실 산유국이었습니다. 한국은 지금까지 동해 가스전에서 천연가스와 초경질유 사천오백만 배럴을 생산했죠. 총 이십사억 달러의 수입 대체 효과를 누렸으며 사실 한국이 엄청난 산유국일 수도 있다는 희망을 정부에게 안겨주었는데요. 하지만 불행히도 동해 가스전 개발 이후 별다른 소식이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들어 산유국 지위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석유와 천연가스 공급원이 되어주었던 동해 가스전이 고갈된 것인데요. 대체 광구조사가 늦어지고 이와는 반대로 친환경 에너지 사업이 각광받으며 한국은 석유 생산과는 인연이 없어 보였죠. 그러나 최근 울릉도 부근 지역에 엄청난 양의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다는 것이 밝혀져 이런 걱정이 쓸데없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추정 수치만 따져보면 현재까지 한국이 파낸 사천오백만 배럴을 초과하는 수치라고 하죠. 석유가 발견된 지역은 소위 울릉분지라 불리는 지역으로 동해의 남서쪽에 위치한 이곳은 엄청난 넓이를 자랑합니다. 수심 약 이천 미터의 해저 분지로 남북 길이 약 백 킬로미터, 동서간 길이만 따져보면 백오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대규모 지대입니다. 이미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 지역에 석유가 묻혀 있었다는 의심은 있었죠. 서울대 조성권 교수가 이끄는 대륙붕 해양물리탐사팀은 이 지역에서 신생대 삼 기 지층 흔적을 발견했었습니다. 한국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지층은 아니었죠. 한국의 지층은 고생대 이전의 노년 기지층이 대부분이라 안정적입니다. 그러나 울릉분지 주변은 한반도 지층과 달랐고 보통 신생대 지층은 석유가 잘 나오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었죠. 하지만 어디까지나 과학실험을 통한 추론이었을 뿐 실제 석유가 묻혀있다는 사실을 알기 위해선 대규모 투자를 통한 실증 실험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몇십 년이 지나서 추론이 현실이라는 것을 밝혀냅니다. 호주의 유명 자원 및 에너지 대기업 우드사이드 페트롤리엄 우드사이드의 탐사 보고서가 결정적이었죠. 한국석유공사와 공동으로 조사를 한 끝에 드러난 수치는 매우 놀라웠는데요. 배럴로 환산하면 약 칠억 배럴, 가스전 한 곳에 매장되어 있는 수치가 지금까지 캐낸 수치에 비해 무려 열다섯 배나 더 많은 것으로 조사된 것이죠. 지금 이 수치에 더해 울릉분지 주변의 다른 가스전까지 개발할 수 있다면 칠억 배럴 이상의 엄청난 양의 자원을 한 번에 얻게 되는 것이죠. 울릉도는 기름 위에 떠있는 섬이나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에너지 대란을 겪고 있는 전 세계의 눈이 한국으로 쏠리게 되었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 에너지 수급에 골머리를 앓던 여러 국가들은 대규모 유전이 한국 앞바다에서 발견되었다는 소식에 부러워했습니다. 현재 세계의 여러 국가들은 탈탄소 정책을 내세우며 석유와 석탄 등 탄소 기반 에너지원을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하면서 친환경 에너지원을 이용한 산업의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한국도 예외는 아니었죠. 한국 역시 탄소 중립에 힘을 실으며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 막대한 돈을 투자하기로 결정. 이천오십 년까지 대한민국 사회에서 석유와 석탄 등 탄소 기반 에너지를 배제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장밋빛 기대는 현실과 차이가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시작된 자원 수급 문제는 현대 사회가 얼마나 많이 탄소 에너지에 의존하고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호주로부터 대부분의 석탄을 공급받는 중국이 수입을 중단하면서 에너지를 제대로 수급받지 못한 공장이 대규모 정전 사태를 일으켰고 세계의 공장 소리를 듣던 중국이 멈추면서 자재 수급 대란이 발생했죠. 이천이십이 년 뜨거운 감자로 치솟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탄소 에너지는 중요한 문제로 떠오를 만큼 한 나라의 힘을 판단하는 데 있어 석유와 석탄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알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한 이후 뉴욕 증시에서 에너지 가격은 급격하게 치솟았죠. 북해 브렌트유 사월 인도분 선물은 장중 구십구 점 오 달러까지 치솟으며 이천십사 년 이래로 최고 가격을 달성했습니다. 뉴욕 선물 거래소 니맥스 천연가스 가격은 작년 대비 일 점 구일 퍼센트 오른 사 점 사육 달러에 거래를 끝마치면서 가격 상승 압력을 받았죠. 전쟁이 본격화된 지금 이 가격은 더 치솟을 것으로 바라봤습니다. 천연가스 가격이 십 달러 이상 치솟을 거라고 내다본 전문가도 있었죠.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는 올해 석유 수요에 대해 폭증할 것이라는 표현을 쓰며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이 충분하지 못한 석유를 생산함에 따라 공급은 줄어들 것이고 러시아 역시도 정치적 목적으로 석유를 풀지 않을 것이라 예측. 자원전쟁이라고 부를 만큼 심각하게 흘러가고 있었죠. 석유와 천연가스에 많은 의지를 하고 있었던 한국 역시 이 문제에 자유로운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친환경 체제로 완전히 탈바꿈한 것이 아니기에 탄소에너지 상승에 직격탄을 맞을 수 있었던 상황이죠.
그러나 이번 대규모 유전 개발 소식이 들려오면서 한국은 탈탄소 사회로 이전하기 전에 안정적인 자원 수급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한국이 단독으로 사용할 경우 이 년 동안 수입하지 않아도 경제에 아무런 지장이 없을 정도라고 하죠. 이런 가운데 한국이 차지한 석유 자원을 탐낸 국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일본인데요. 일본은 일찍부터 울릉분지의 가치를 눈치채고 야금야금 이 지역을 자신의 관할 아래에 두려는 시도를 벌였습니다. 일본은 천구백칠십팔 년 국제수로기구의 정식 공인 절차를 거치지 않고 울릉분지를 쓰시마 분지라는 이름으로 부르며 자기 영토라 주장했습니다. 공식적인 명칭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국 지도는 물론이고 해외 지도에도 쓰시마 분지라는 명칭을 사용하는 만행을 저질렀죠. 지금도 동해를 일본해로 주장하며 전 세계에 로비를 하고 있는 일본이 거기에 그치지 않고 동해 근처에 위치한 울릉분지도 쓰시마 분지라는 왜곡을 통해 자기 소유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이를 위해 일본은 차근차근 울릉분지 주변에 탐사선을 보냈고 심지어 울릉분지 주변 가스전 개발에 성공하면서 한국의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일본 자원개발기업 인펙스가 시마네현 앞바다에서 시추를 한 것이죠. 자국 인근 바다에서 일본이 개발에 나서는 것은 천구백구십 년 이래로 처음입니다. 니가타현 앞바다에서 생산을 시작한 이와후네오키 유전 이후로 무려 삼십 년 만에 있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 지역이 울릉분지와 매우 가까운 곳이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되면 빨대 효과로 인해 울릉분지에 묻힌 엄청난 양의 석유가 일본의 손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점인데요. 빨대 효과란 시추를 위해 지질구조에 압력이 가해지면 원유가 원래 있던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인펙스사가 개발한 시추공으로 한국 소유의 석유가 흘러 들어간다는 소리죠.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본은 지속적으로 탐사선을 보내 한국, 일본 사이에 놓여있는 배타적 경제수역 기지를 교묘하게 건드리고 있습니다. 자국 영토에 있는 곳이기에 개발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이 이들의 논리죠. 이런 가운데 한국에서 엄청난 양의 석유 부존 자원을 확인하고 개발을 위해 본격적인 투자에 나선다는 소식을 듣자 일본은 매우 당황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계획대로라면 일본이 야금야금 울릉분지에 자원을 빼낼 생각이었으나 한국이 울릉분지에 본격적인 개발을 한다면 오히려 울릉분지를 거점으로 일본 배타적 경제수역에 있는 석유 자원까지 한국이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이죠. 빨대 효과를 한국이 반대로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일본은 쓰시마 분지라 붙인 곳은 사실 일본 땅이라고 주장. 심지어 주한 일본 대사를 청와대로 보내 쓰시마 분지에 있는 석유는 일본의 것이고 한국은 이를 훔치지 말 것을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시도도 실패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바로 국제공동해양 시추 프로그램 이오드 사무국에서 공식적으로 한국 울릉분지를 정식 명칭이라고 인정하며 쓰시마 분지는 정확한 표현이 아니라고 못 박았기 때문입니다. 이오드 프로그램은 전 대양을 대상으로 해양 탐사를 통해 지구상에 발생하는 여러 과학 분야의 이슈를 해결하고자 하는 국제 공동연구 프로그램입니다. 한국 정부는 울릉분지 탐사를 위해 이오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요구했고, 이에 이오드 사무국은 울릉분지 탐사에 나서겠다고 답변을 한 것이죠. 용어에 있어서도 울릉분지가 공식 명칭이라고 사무국에서 선언. 앞으로 모든 과학자들은 쓰시마 분지가 아닌 울릉분지를 공식 용어로 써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쓰시마 분지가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는 일본 정부의 주장을 정면에서 부정할 수 있게 되는 것이라 자원 개발에 있어 일본의 개입을 원천 봉쇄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 용어 선정으로 일본의 대신 동해 표현이 들어가 앞으로 학계에서 공식 용어로 동해가 더 많이 사용될 가능성이 높죠. 한국에게 엄청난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호시탐탐 한국의 것을 탐내는 일본. 야비하게 자원을 훔치려는 일본의 나쁜 행동은 언제까지 지속될까요? 대규모 유전 발굴로 한국이 에너지 강국이 되길 기원하며 쓰시마 분지가 아닌 울릉분지가 전 세계에 널리 인식되길 바랍니다. 터키어 케이에프 이십일 카피. 최근 시제 이 호기의 비행까지 성공시키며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국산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 이십 년간의 시행착오로 상당히 수준 높은 성능을 확보한 덕에 사업을 끝마치고 나면 세계 각국으로 불티나게 팔려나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최근 예상치도 못한 곳에서 강력한 복병을 마주쳤다고 합니다. 저 멀리 지중해에서 튀르키예가 티에프엑스라는 이름으로 만들고 있는 새로운 전투기가 그 주인공입니다. 개발 전후의 과정에서 닮은 부분도 많고 목표하는 성능도 비슷해 가격이 싸다면 정말로 케이에프 이십일한테는 버거운 상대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그 시제기가 실제로 조립되는 과정이 담긴 영상이 공개되어 큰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공개된 모습을 잘 뜯어보니 무언가 어설픈 부분이 한두 군데가 아니라서 전 세계에서 웃음거리가 되고 말았다고 합니다. 튀르키예의 티에프엑스 사업에 무슨 일이 생겼던 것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이 에프 이십이 랩터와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을 선보인 후로 현대 공중전의 주인공은 순식간에 오 세대 전투기로 뒤바뀌었습니다. 레이더에 잡히는 것 자체를 거부하는 스텔스는 그 이전 세대 전투기들이 쌓아올린 전투교리를 단번에 무너뜨리는 일대 파란을 몰고 왔죠. 세계 각국은 너나 할 것 없이 이 오 세대 전투기의 확보에 나섰지만 미국의 차원이 다른 기술력을 따라잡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서방에서 오 세대 전투기는 미국이 만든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밖에 없고 공산권에서도 중국의 제이 이십과 러시아의 에스유 십칠밖에는 오 세대기를 만들어내지 못했는데요.
그나마도 제이 이십은 출시 시점부터 꾸준히 그 성능을 의심받고 있고 에스유 오십칠은 아예 제 성능이 아니라는 것을 다 들켜버린 상태죠. 그래서 현재는 사실상 에프 삼십오를 얼마나 갖고 있느냐가 공군력의 지표가 되어버렸습니다. 제이 이십이나 에스유 오십칠은 선택지가 되지 못하고 에프 이십이는 수출은커녕 생산조차 더 이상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에프 삼십오도 아무나 사올 수 있는 물건은 아니죠. 말 그대로 천문학적인 가격과 유지비가 나가는 데다가 미국 측에서 외교적으로 관계가 애매한 국가한테는 팔아주지도 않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 최소한의 공군력을 확보하기 위해 한 가지 선택지밖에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바로 국산 기술로 오 세대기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미국한테서 에프 삼십오를 사올 수 있었던 국가들도 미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에서 벗어나기 위해 오 세대기의 국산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죠. 오 세대기 개발에 도전이라도 하기 위해서는 애초에 군용기를 개발해본 노하우부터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에 뛰어든 곳은 스웨덴, 일본, 인도, 영국, 이유, 한국 등 이름 좀 날리는 전투기들을 만들어낸 적이 있는 나라들 뿐입니다. 그런데 이 국가들과는 다르게 별다른 노하우나 기술력을 가지지 못했는데도 오 세대기 개발에 뛰어든 곳이 있었으니 바로 튀르키예입니다. 튀르키예는 이천십 년부터 티에프엑스라는 사업명으로 오 세대급 성능을 목표로 하는 전투기의 개발을 시작했는데요. 이틀이 내놓은 개발 계획에 따르면 현재 예비 설계를 진행 중이고 내년에 상세 설계를 마치고 시제기를 내놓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 첫 비행을 할 예정이라고 하죠. 첫 비행 시의 성능은 사 점 오 세대, 이천삼십 년 이후 실전 배치할 시의 성능은 오 세대에 해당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하는데요. 단 십육 년 만에 아무런 기술적 기반이 없는 상태에서 이루기에는 상당히 무모한 목표입니다. 다만 만에 하나라도 이를 튀르키예가 이뤄낸다고 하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배치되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강력한 경쟁자가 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경우 현재 사 점 오 세대의 성능을 갖추고 있고 이천이십구 년부터 오 세대 성능의 블럭 이십을 양산하게 됩니다. 오 세대가 되는 시점이 불과 일 년 차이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가격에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것이 아니라면 전투기 구매를 고려하는 바이어의 입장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과 티에프엑스 중에서 어떤 것을 골라야 할지 꽤나 고민이 될 것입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사업 성공을 목전에 둔 상황에서 생각지도 못한 복병이 나타난 것입니다. 현재까지는 오 세대 전투기 개발에 뛰어든 어느 나라도 한국만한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기에 케이에프 이십일을 견제할 만한 기종이 아직까지 등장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우리한테야 자랑스러운 소식이지만 이것이 전혀 반갑지 않을 나라도 있죠.
중국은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만들어 파는 게 달가울 수가 없습니다. 수출 시장에서 잘 나갈 것이 불보듯 뻔한데 팔리면 팔릴수록 규모의 경제가 적용되어 생산 단가가 점점 떨어질 것이고 한국은 점점 더 쉽게 공군력을 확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현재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티에프엑스 사업에 힘을 보태기로 합니다. 티에프엑스를 성공시켜서 케이에프 이십일의 발목을 잡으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국은 음침한 수를 씁니다. 직접적인 지원이 아니라 자신들과 전투기를 합작한 적이 있는 파키스탄을 티에프엑스 사업에 대신 합류시킨 것입니다. 올해 이월 공식적으로 티에프엑스 사업에 승선한 파키스탄은 냉정하게 말해서 남의 나라 전투기 만드는 걸 도와줄 만한 수준이 되는 나라가 아닙니다. 중국과 제이에프 십칠이라는 전투기를 합작한 적은 있지만 이 전투기의 개발에 파키스탄이 기여한 바는 거의 없습니다. 제이에프 십칠이라는 기종 자체가 미그 이십일의 개량판이고 그마저도 개량 및 생산의 과정을 모두 중국에서 마치고 파키스탄은 그냥 사와서 굴리기만 하는 수준입니다. 즉 파키스탄이 티에프엑스 사업에 합류해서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전투기 개발 노하우가 아니라 정치적인 가교 역할을 제공하는 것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파키스탄은 중국과 무기 합작을 했을 만큼 가까운 사이이고 튀르키예가 얻을 수 있는 기술이 전혀 없는데도 파키스탄을 티에프엑스 사업에 흔쾌히 받아준 것은 파키스탄을 통해서 중국의 최신 기술을 받아오려는 심산이라는 것입니다. 심상치 않게 진행되어가는 티에프엑스 사업. 한국 입장에서는 아무리 튀르키예가 군용기 개발에 초짜라도 중국의 입김이 들어간다면 방심할 수가 없게 되는데요. 최근 튀르키예가 시제기 조립 영상까지 갑작스레 공개하자 화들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튀르키예는 불과 작년만 해도 조그마한 부품 하나 만들어 놓고 경사스러운 일이라며 기자들을 불러 모아서 호들갑을 떨던 나라였습니다. 그때만 해도 전 세계가 튀르키예의 오버액션을 보고 고개를 가로저었는데요. 파키스탄이 사업에 참여하자마자 채 일 년도 되지 않아 어느 정도 형상을 갖춘 시제기 원형이 튀어나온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상당한 성과를 보이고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은 완전한 사업 성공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에서 튀르키예가 이렇게까지 속도를 내서 추격해오면 한국은 마른 침을 삼킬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뿐만이 아니라 세계 각국 역시 유례가 없다고 말해도 좋을 만한 엄청난 개발 속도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영상을 자세히 뜯어보니 다행히도 이런 걱정은 기우였음이 밝혀졌습니다.
보통 시제기 조립의 단계가 되면 최소한 비행이 가능한 무언가가 만들어졌다는 의미지만 튀르키예는 애초에 보통의 경우가 아니었습니다. 영상에 담긴 티에프엑스는 말 그대로 깡통 그 자체였습니다. 겉모습은 전투기의 형상이었지만 외장 틈새로 보이는 내부에는 전선 한 가닥조차 없었습니다. 쌍발 엔진이 있어야 할 자리엔 거대한 구멍 두 개가 있을 뿐이었고 콕핏도 마찬가지로 전자장치는커녕 스위치 한 개도 심지어는 사출 좌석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걸 그대로 보여주긴 또 민망했는지 캐노피는 덮어놓았죠. 이 정도로 허접한 모습을 대놓고 보여주니 사실상 높으신 분들이 시찰 나오니 뭔가 보여줄 게 필요해서 급조해 놓은 것이 아니냐는 소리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예상에 쐐기를 박는 것이 영상 말미에서 양복을 입은 누군가가 기수에다 리벳을 박는 모습이 찍힌 것이었습니다. 기술자가 아닌 문외한이 시제기라고는 하나 조립 과정에 손을 대는 것은 어불성설이지만 정치인들의 치적 쌓기나 보여주기식 쇼라고 하면 이상할 것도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전투기의 개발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한국 역시 훈련용 프롭기인 케이티원, 훈련기 티오십, 경전투기 에프에이 오십이라는 먼 길을 거쳐서야 겨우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봉우리에 도달할 수 있었죠. 튀르키예의 경우도 처음엔 이 비슷한 절차를 밟으려고 했습니다. 그 증거가 휴르커스 프롭 훈련기입니다. 튀르키예는 이 휴르커스의 개발에만 해도 엄청난 고생을 했죠. 자국 공군의 요구 성능을 맞추는 데만도 삼 종의 파생형을 만들어야 했고 도중에 테스트 기체가 추락한 사건은 군사 기밀로 은폐되었습니다. 이러고도 여전히 요구 성능을 완벽히 맞추지는 못했고 불완전한 기체조차 예산이 없어 한 손으로 쓸 만큼밖에 만들 수 없었습니다. 기초훈련기로 십오 년을 낑낑거린 나라가 바로 튀르키예입니다. 케이티원과 휴르커스의 개발 시기로 미루어 보아 한국과 튀르키예의 항공기 기술은 약 이십 년의 격차가 있습니다. 튀르키예가 제대로 된 기술 발전 절차를 밟으려면 티오십과 에프에이 오십의 단계에 해당하는 항공기를 만들고 지나가야만 합니다. 원래는 튀르키예도 그럴 생각이었고 티오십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고등훈련기 휴르젯을 만들 예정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휴르젯 계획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프롭기에서 오 세대 전투기로 중간 단계를 건너뛰는 도전을 하겠다고 나서니 잘 될 턱이 없는 것입니다. 현재 티에프엑스는 엔진조차 제대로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목표 출력만 있을 뿐 실체가 없으니 풍동 실험도 제대로 될 리 없고 풍통 실험이 되지 않으면 구체적인 형상도 있을 수 없죠. 그러니 이번에 영상에서 공개된 티에프엑스의 깡동마저도 실물이라고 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상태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대항마가 되는 것은 어림도 없죠.
파키스탄이라는 변수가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중국은 튀르키예에 전투기 기술을 넘겨줄 정도로 신뢰하지는 않는 모양입니다. 결국 다시 케이에프 이십일은 경쟁자 없는 독주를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튀르키예의 사례는 첨단 기술의 분야에서 다년간의 노력과 시행착오 없이 무언가를 이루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걸 여실히 보여주는 반면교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도 부디 이틀을 자극제 삼아 더욱 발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